봐봐 이거. <laughs> 봐봐. 예? 이마에 여러분들 가정교육이 중요합니다. 이런 것들을 볼 때마다 제가 조금 더 성장하는 느낌이에요. 아, 나는 내 자식들을 이렇게 안 키워야겠다. 흥덕배 유튜브 구독 누르셨습니까?
적 발견.
아니 씨발, 형이 왜 거기서 나와? 뭐야? 와!
스파이크 설치.
뒤에 있었네?
잡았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연막탄 투하. 잡았다.
적군 30초 남았습니다.
놀래라 진짜. 잘할게요. Last vent였거든? CT로 돌아올 가능성이 있어요.
벤트에 벽 쳤음.
설치 완료.
혹시 heal cool이에요?
치유해줄게.
이거 무리 안 해도 돼요. 이거 돈 없는 사람만 빼도 돼요. 저 궁으로 이거 막아버리게. Nice. 와, vent 오퍼.
스파이크를 확보했어.
처치 완료.
그럴 것 같더라 이 녀석아. 까비.
수비팀
수고하셨습니다.
재밌었어요.
수고 수고.
아, 아깝다. 아, 이거 내가 이 흐름은 좋지 않다. <laughs> 이 흐름은 좋지 않다. 아, 아깝다. 아이, 안녕하세요. 뭐라고 읽어야 되지? 뭐라고 읽어야 되죠? 아깝네.
이 뭔 개소리야!
봐주니까 기어오른다고요? 왜 그러시죠? <laughs> 왜요?
봐주니까 기어오르다니 제가 기어올랐나요? 뭐야, 내가 뭐 잘못했어요?
나보고 노땅이라지. 노땅의 저력을 보여줘.
뭐지? <laughs> 냅둬. 뭐 저게 인생 최고의 자랑이라는데. <laughs> 일반 게임에서 저렇게 입을 털러오는 사람은 처음 봤다 나는. 귀엽다 귀여워 이제. 그래 뭐 저래 사시겠다는데. 같은 팀 분들이 찾아오신 줄 알고 되게 반가워했었는데 웬 찐따가 나와가지고 <laughs> 저러고 있네. <laughs> 아유 진짜 안 맞냐. 아 뜨거라.
보냈고.
<laughs> 아 예, 방플 잘했으면은 감사합니다. 네.
처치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냅둬요. 뭐 인생 최고의 업적이라는데 그게. 일반도 이제는 뭐라고 해야 되지? 일반도 본계로 해야 되나? 약간 팀원분들이 좀 피해를 보시는 것 같기는 해요. 약간 저런 사람들이 요새 점점 늘고 있어가지고 방풀하는 사람들이 둘이나 있었다는 얘긴데 세상 부끄러운 거 모르고 사는구나.
잡았다.
빨리 좀 와봐. 핑스야, 뭐해 거기서? 씨발 새끼 진짜 존나 못하네.
그냥 이 사람이 문제인가 보다. <laughs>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 사람이 문제인가 보다, 이 사람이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<laughs> 그냥 이 사람이 문제인가 보다. 제가 뭐 이제 미친놈 마냥 뭐 쌍욕을 하고 뭐 못한다고 뭐라 하는 사람이 아니거든요. 나는 그게 약간 개인적인 신조거든요. 내가 못하면은 남들은 지랄 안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. 그건 되게 당연한 룰이지만 그거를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. 나는 그거를 당해본 사람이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안 해야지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란 말이에요. 지더라도 화기애애하게 좀 게임을 하고 싶은 사람인데 참 이게 5명이 모이면은 쓰레기가 하나씩 있다는 그 갓갓 지러보센세의 말이 틀리지 않았어요. 10명이 모였잖아. 5대5 게임이잖아요. 그 중에 두 놈이 쓰레기예요. <laughs> 소름 돋지 않아요? 사람이 돼가지고 저러고 싶을까 싶기도 하고. <laughs> 저러고 싶을까? 어차피 일반 게임이고 기록이 안 남잖아요. 뭐 MMR에 떨어지긴 하겠지. 나는 떨어져도 괜찮거든? 근데 여러분들이 떨어지잖아요. 승리에 목마른 사람들이 많다고요. 제 생각인데 저 두 사람은 일단은 승리를 하고 싶은 거를 떠나서 그냥 좀 관심을 좀 덜 받았나 봐요. <laughs> 그러니까 관심이 좀 많이 필요한가 봐. 내가 봐봐요. 내가 보여줄게. 이게 대시보드예요. 방송하는 대시보드인데 봐봐 이거. <laughs> 봐봐. 예? 이마에 여러분들 가정교육이 중요합니다. 이런 것들을 볼 때마다 제가 조금 더 성장하는 느낌이에요. 아, 나는 내 자식들을 이렇게 안 키워야겠다. 야, 이건 뭐 사람 새끼인가 싶기도 하고. 뭐 방송하시는 분인가? 유튜브에서 활동하다가 트위치로 넘어온 아울몬이라는 사람입니다. 아울몬. 그래요? 방송하시는 분인가요?
유튜브를 다 비공으로 해놓은 상태여서 맞춤법이 틀렸네요. 지금 가서 확인. 어? 뭐야 이거? 맞춤법이 굉장히 잘못됐는데요?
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물몬이라고? 구독자가 400명에 와, 동영상이 423개야? 활동 진짜 많이 했다. 이 사람이 맞아. 이 사람인 것 같은데? 와, 보이십니까? 3년 짬밥이에요. 3년 짬밥. 맞는 것 같은데요? 유튜브 아울몬 채널을 운영하는 아울몬입니다. 맞는 것 같은데요? 이 사람 맞는 것 같은데? 용청 뭐야, 용청. 이게 뭔데? 댓글에다가 해달라고? 해달라고? 예, 이런 말은 필요가 없죠. 이런 말은 쓸 필요가 없죠. 잠깐만. 로블록스. 로블록스. 이 사람 맞죠? 맞는 것 같죠? 그죠? 이 사람이 이 사람 맞아요, 지금. 이 대기 화면이 보셨다시피 여기 아래에 이 대기 화면이랑 똑같거든요? 같은 이미지를 쓰는 사람들은 없을 거거든? 이 같은 이미지를 쓸 이유가 없거든요, 오프라인으로. 엑소 그림 같다고? 엑소 시우민 몬스터 춤추는 옆에 본인 캐릭터 그려놓은 느낌이야. 아니, 방송하시는 분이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하시면 어떡합니까? 예? 되게 안타깝네요. 지금 대충 견적을 좀 짜보면 방송하신 지 한 3년 되셨고 2016년 때에는 중학생 때의 나이로 유추가 되면서 이름은 김씨고요. 뭐 자전거를 최근에 구매를 하셨나봐요. 자전거를 소지하고 계시고 다들 다 보셨다시피 요것만 봐도 이것만 봐도 해놓은 확인하려고 이것만 봐도 잘 맞나? 나 되게 놀라운 <laughs> 사실 하나를 발견했어. 이 사람 맨 밑에 있어요. <laughs> 저는 맨 위에 있고요. 와, 진짜. 아, 나는 또 방송 찾아와가지고 그런 말을 하길래 잘하신 줄 알았지. 뭐 위에 계신 이 세 분들 중에 한 분인 줄 알았어요. 뭐 한 25kill씩 하고 막 뭐 내가 봐줬는데 푸키 푸키 이러면 내가 이해라도 해. 뭐 게임 잘한다 털어볼 수도 있는데, 아니 <laughs> 게임을 통틀어서 진짜 왜 그러셨을까?
해야 이기는 게임인 것인가?
졸라게 그냥 잘하신 것도 아닌데 왜 굳이 내 방송에 오셔서 아가리를 터셨을까? 아, 1kill 했다. <laughs> 2라운드당 1kill씩 하는가 봐. 와. 야, 이거는 각이 날카로운데? 이거 유튜브 각 아니냐? <laughs> 야, 이거 씨. 어? 야, 우리 팀원들은 다 10kill 넘었거든요? 근데 본인만 지금 8kill에서 허덕이는 거 실합니까? 이래놓고 지금 제 방송에 찾아오셔가지고.
뭐 이딴 말을 하세요 지금? 아, 싫어요 진짜? 아니 좀 잘하고 나서 나한테 이런 얘기를 했으면 내가 이해라도 한다니까? 아, 근데 굳이 게임 이렇게 하셔놓고 지금 나한테 <laughs> 이런 채팅을 치신 거예요 지금? 지금 본인이 얼마나 지금 쪽팔리는 짓을 하는지 아십니까 지금? 왜 그러셨을까? 이걸로 봤을 때 이 사람은 100% 성인이 아니에요. 그냥 오늘 뭔가 되는 게 잘 없네요. 이럴 때마다 지쳐요 진짜. 뭔가 점점 잘못되고 있는 것 같아. 내가 예전만 하더라도 저런 사람들이 크게 많이 없었거든? 예, 있기는 있었지만서도 이렇게 대놓고 막 상대방의 면전에다가 욕을 쳐박고 이런 사람들은 별로 없었단 말이에요. 아, 이름도 모르고 얼굴도 모르고 아예 모르는 사람한테 그냥 게임을 못한다는 이유로 욕을 쳐박는 거 아니에요. 참고로 이게 일반 게임이었다니까? 좀 쪽팔린 줄 아세요. 그리고 아울몬씨 말고도, 예? 제발 좀 쪽팔린 줄 알고 사시라고요. 방플한 게 자랑입니까? 특정 대상한테 욕하고 비난하는 게 자랑이에요?
빨리 나와.
아휴, 제발 좀 쪽팔린 줄 알고 사세요. 제발. 부탁입니다.